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생활아로마 2장의 3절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대볼까요? 좀 더 잘 들리게. 네. 여러분들이 우리가 배우는 아로마라는 것이 essential oil이죠. 식물에서 추출한 essential oil인데 이 essential oil이 바로 유기화합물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 유기화합물을 다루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유기화학을 공부해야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배우는 유기화학이 어디쯤 되어 있는가라는 것을 한번 숲을 한번 보고서 우리가 아로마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잠깐 설명을 했던 것과 같이 우리는 science라는 거와 technology라는 것을 공부합니다. 자, science가 뭐라고 그랬죠? 지난 시간에? 안다는 지식이란 말을 했었죠. 즉, working definition 상으로는 객관적이고 반복적이고 공통적인 방법을 통해서 얻은 지식. 자, 그런 지식이 science라고 했는데 거기에는 뭐가 있어요? 인문 분야의 인문과학, 사회 분야를 다루는 사회과학, 자연적인 분야를 다루는 자연과학이 있습니다. 우리는 자연적인 현상을 다루는 지식을 알기 위해서 모델식을 통한 물리학이나 관찰을 통한 생물학적인 방법이 있는데 이 화학은 바로 그런 모델식과 관찰을 통해서 화학이라는 지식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화학이라는 것은 우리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물질의 과학을 다루고 있습니다. 물질의 조성과 구조를 알면 그 물질에 대한 성질을 이해할 수 있고 그것을 이용해서 그 물질의 변화, 즉 반응에 대한 공부를 하는 것이 화학이죠. 그렇죠? 그러면 기술적으로는 어떤 분야가 있을까요? 우리가 기술이라는 설명을 할 때는 과학을 통해서 얻은 지식을 인간에게 어떻게 보다 윤택하고 보다 풍요롭게 만드는가라는 것을 고민해야 돼요. 그래서 과학으로 알았던 지식을 기술을 통해서 인간 생활에 도움을 주어야 되기 때문에 기술도 상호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과학과 기술은 상호 보완적인 거예요. 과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기술이 있어야 되고 기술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science라는 것이 동반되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런 면에서 chemistry는 chemical industry라는 화학공업이라는 뜻을 얘기합니다. 화학공업에는 그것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chemical engineering, 즉 화학공학과 industrial chemistry, 공업화학을 같이 공부해야 됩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물질을 공업적으로 다루는 것을 위해서는 화학적으로 장치를 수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흔히 말해서 우리는 화학공학은 장치산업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렇죠? 그래서 보다 더 인간 생활을 풍요롭게 하는 대량 생산, 공업화적인 것을 하기 위해서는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화학공학이고 그것을 기본적인 물질을 다루는 것은 공업화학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chemistry, 물질의 화학, 즉 전자 이동 현상을 다루는 물질에 있어서의 변화를 얘기하는 건데 그 중에서도 우리는 유기화학을 공부할 겁니다. 유기화학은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옛날에는 1800년대 초반에는 살아있는 생명체로부터 얻어지는 화합물을 유기화합물이라 분류했어요. 그러면 살아있는 생명체와 관계없는 화합물은 뭐라고 그랬어요? 네, 무기화합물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러던 것이 뒤에 설명하겠지만 어떤 사람이 무기물에서 유기물을 만들었어. 즉 살아있는 생명체와 관계없이 유기화합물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유기화학을 뭐로 정의했느냐? Carbon chemistry, 즉 탄소 화합물을 다루는 화학이다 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탄소를 화합물을 다루는 유기화학을 공업적으로 좀 더 확장시키기 위해서 industrial organic chemistry, 즉 유기공업화학을 배우죠. 마찬가지로 유기화학을 좀 확장시키면 생화학, biochemistry가 있고 요즘에 이제 모든 화학산업의 원료가 되는 petrochemistry, 즉 석유화합물이 있습니다. 석유화합물을 보다 연료로 쓰이는 휘발유, 경유 같은 걸 빼고 나프타라는 화학산업의 원료를 만들어서 그거를 cracking 해갖고 혹은 reforming 해갖고 보다 더 인간 생활을 풍요롭게 만드는 polymer chemistry를 발전시켰어요. 여러분이 말하는 고분자 화합물, 폴리머, 비닐 그걸 의미하죠. 물론 fine chemistry도 여기서 파생되어졌습니다. Fine chemistry가 뭐예요? 유기화합물을 갖다가 좀 더 정밀하게 다루는, 그래서 의약품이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계면활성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더 디테일하게, 즉 다품종 소량 생산으로서 고부가가치를 높이는 그런 화학을 다루는 것이 fine chemistry입니다. 그럼 공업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느냐? 우리도 industrial organic chemistry에서 fine chemistry 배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아까 cosmetics, 화장품이란 말을 했죠. 화장품에는 기본적으로 뭐 물과 기름이 잘 섞이게끔 만들어서 우리 피부에 그 수분을 보충하고 아니면 여러 가지 뭐 주름 개선 기능이라든지 <clears throat> 미백 기능이라든지 부여하는 화합물이 바로 화장품인데 거기에는 perfume이라는 향료가 들어갑니다. 보다 chemical을 갖다가 인간한테 접근하기 쉽게 만드는 것이 perfume이죠. 향료죠. 여러분들 화장품 사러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네, 바로 뚜껑 열고 향부터 맡죠. 그 다음에 살짝 벗어 피부에 발라서 감촉을 합니다. 그런 정도로 화장품 산업에 있어서 향료는 매우 중요합니다. 자, perfume 말고도 우리는 aromatics, 방향족 화학이라는 걸 배우는데 바로 우리가 생활 아로마에서 다루는 essential oil이 정유가 바로 아로마예요. 방향성 물질이에요. 그 향을 통해서 우리는 그 향기 치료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 향을 통해서 우리는 심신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거고, 그죠? 피부를 좀 더 부드럽게 만들 수 있는 거고. 그런데 거기에 나오는 아로마가 바로 어디에 속해 있다? Organic chemistry다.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인 유기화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 우리는 유기화학을 <coughs> 소개하는 방법이 역사적인 의미를 한번 찾아본다면 유기화합물은 생명체로부터 얻어지는 화합물이라고 옛날에는 생각했었어요. 그죠? 그거에 반대말 아까 얘기한 대로 무기화합물이고. 그런데 1828년에 독일의 화학자 벨러가 무기물에서 유기물인 우레아를 합성했단 말이에요. 우레아라는 게 뭐라고 했어요? 오줌이에요, 오줌. 오줌 성분이에요. 그거는 오줌은 누가? 살아있는 생명체가 오줌을 통해서 요소를 얻는 건데 그 요소를 무기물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생각했던 이 개념과 틀린 거예요. 바로 이게 화학식인데, 그죠? Lead cyanate라는 화합물을 암모니아 수에다가 반응시켜갖고 무기화합물을 만들었어요. 어떤 무기화합물? 암모늄 isocyanate라는 무기화합물이에요. 이거를 가열하니까 바로 뭐가 나왔어요? 우레아가 나왔어요. 우레아. 이 우레아가 바로 뭐예요? 요소예요. 요소. 오줌 요자 요소. 즉 오줌의 성분을 만들어냈다는 얘기예요. 이게 유기화합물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유기화합물과 무기화합물에 대한 개념이 틀어진 거예요. 그래서 1850년부터는 유기화합물을 뭐로? Carbon chemistry, 탄소와 관련이 있는 화합물이다 라고 그렇게 정의를 내렸어요. 그래서 1850년 이후의 유기화합물이라는 탄소 화합물을 지칭하는 거죠. 이거 화면상에서 이거 제거해 드릴 테니까 잠시 제거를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1828년에 벨러의 이거에 이어서 우리는 유기화학을 뭐라고 정의했다고요? 탄소화합물이다. 그럼 현대적인 의미에서 탄소화합물을 다루는 데 있어서 실은 유기화합물의 주요 구성 성분이 바로 이런 CHMOSP 할로겐이에요.
우리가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주기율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죠? 화학을 하는 사람들이 화학 원소를 그 각각의 성격에 따라서 조거에 따라서 120여 개를 나열하고 있습니다. 이런 120여 개의 원소 중에서 실제 유기화학자들이 다루는, 유기화학물에서 다루는 원소는 10개도 채 안 돼요. 볼까요? 제일 중요한 탄소화합물인데 이걸 중심으로 C, H, N, O, S, P, 할로겐. 그죠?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아주 메인 원소고 그 외에 관계되는 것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 정도인데 실은 이런 거 <laughs> 별로 안 다루죠. 그래서 그 120몇 개 중에서 우리가 핵심으로 다루는 원소는 6개밖에 없어요. 물론 이건 촉매로 뭐 보론이나 알루미늄 등 다 루이스 촉매로 쓰여지겠고, 그죠? 실리콘 요즘에 반도체에서 많이 쓰여지는 건데, 어떻든 간에 여러분들은 유기에서 다루는 원소는 몇 개 안 되지만 그 중에 가장 핵심 인물은 바로 탄소다. 알다시피 1족, 2족, 3족, 4족이에요. 플러스 1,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4죠. 자, 여기는 비활성개체니까 제로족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예요. 즉 탄소는 마이너스 4 플러스 4를 겸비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탄소가 여러분들한테 매우 중요한 원자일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공유결합을 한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인데, 어떻든 간에 우리가 다루는 유기화합물들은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어요. 이거 모르는 사람 없죠. 의약품, 뭐 생물활성물질, 아니면 화장품, 비누, 세제, 그 다음에 식품 관련된 뭐 식품 첨가물, 그 다음에 섬유, 옷, 뭐 그 외에 농약, 살충제, 염료, 뭐 우리 일상생활에도 안 쓰이는 게 없죠. 이것처럼 매우 그런 면에서도 공업적으로 플라스틱 요즘은 너무나 많이 쓰여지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기도 하죠. 그렇지만 우리가 플라스틱 없는 세상 생각할 수가 없어요. 요즘에 자동차를 무지무지 많이 발전시켰는데 그 자동차의 연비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무게를 낮춰야 돼요. 그래서 철제로 되어 있던 것을 플라스틱으로 대체해요. 그렇죠? 그러면서 강도는 철제보다 더 강하지만 무게는 무척 가벼운 그런 것이 소위 말해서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이죠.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그 외에도 그 섬유, 합성섬유. 합성섬유가 없다면 우리 면 갖고 면이 좋죠. 좋지만 합성섬유가 없다면 인간 생활은 아직까지도 힘들어졌을 거예요. 옛날에 어머니들이 그 무명을 갖다 기는 것이 무지 힘들었죠. 합성고무 타이어. 엄청난 여러분들한테 편리함을 갖다 주죠. 그거 외에 전자제품에서 요즘에 반도체가 많이 뜨고 있는데 반도체를 회로를 설계하고 반도체를 활용하는 것은 전자산업이지만 그 반도체를 만드는 공정 자체는 바로 화학공정이다. 그 얘기죠. 그죠? 그 외에 여러분들한테 잘 알고 있는 요즘에 이제 뜨는 2차전지, 그죠? 배터리. 요즘에 자동차의 추세가 어때요? 전기 자동차로 흘러가는데 거기에서 중심적인 인물이 전지죠. 2차전지. 1차전지는 뭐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1차전지라면은 2차전지는 뭐야? 다시 재생해서 쓰는 거. 여러분들이 지금 그 스마트폰에 쓰이는 배터리는 2차전지죠. 한 번 쓰고 또 충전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그런 여기 연료는 뭐 휘발유, 경유 이런 것들 얘기하고, 그러니까 많은 우리 일상에 도움을 주는 화합물들이 <clears throat> 유기화합물이다. 물론 무기화합물도 우리 일상에 도움 주죠. 뭐 공기라든지 물이라든지 소금이라든지 등등. 그렇지만 우리는 인류의 <clears throat> 생활을 윤택하게 하는 거에 대부분은 유기화합물이 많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뭐다? 에센셜 오일이다. 에센셜 오일은 식물에서 추출되어지는 정유소, 유기화합물이다. 그래서 유기화학을 다시 한번 이렇게 리뷰를 했어요. 유기화합물이 뭐다? 유기물을 연구하는 학문이 유기화학이다. 우리 책에 있는 그 내용대로 좀 정리한 거예요. 우리 책에 써 있어요. 유기물은 1828년 이전에는 살아있는 생명체에서 만들어진 물질이다 라고 얘기했고, 그거와 반대되는 무기물은 생체 밖에서 얻어지는 물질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앞 슬라이드에서 봤지만 1828년에 독일의 벨러가 유기물을 생체 바깥에서, 즉 무기물로부터 합성을 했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1850년대부터는 유기화학을 탄소 화합물을 다루는 학문으로 정의를 바꿨다. 지금까지도 우리는 탄소 화합물을 다루는 것이 유기화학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까 주기율표에서 봤죠? 탄소가 왜 중요하다? 1, 2, 3, 4. 전자가 4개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 1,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4가 되기도 하고 플루오로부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공유결합을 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죠. 여기 나와 있네요. 탄소 화합물은 분자 내에서 탄소 원자들을 포함하는 화합물이다. 단, 탄소를 포함하고 있어도 탄소 단분자, 곧 원소로 이루어진 것들, 즉 탄소 자체로 이루어진 것, 뭐가 있을까요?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2차원적인 구조의 흑연, 3차원적 구조의 다이아몬드. 똑같은 탄소이지만 흑연과 다이아몬드는 동소체예요. 동소체. 그렇기 때문에 흑연을 만들기도 하고 다이아몬드를 만들기도 하는 거죠. 그거 외에도 산화물인 CO2, CO, CO2, 탄산가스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많이 볼 수 있죠. 그 외에 시아나이드 화합물 같은 경우에 탄소를 포함하고 있지만 이런 것들은 아주 간단한 이런 것들은 무기화합물로 분류를 하고 있다. 유기화합물은 아니다. 뭐 그 정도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핵심 원자인 탄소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보겠다. 자, 탄소, 카본. 주기율표에서 4족의 원소, 최외곽에 바깥 껍질에 전자가 4개가 있어요. 그 전자 4개가 다양한 변화를 할 수 있어요. 뭐 디테일하게 우리 배우진 않겠지만 다른 원소들보다 많은 종류의 화합물을 형성할 수 있다. 왜? 탄소가 다른 원소들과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전자의 수가 많아. 공유할 수 있는 전자가 몇 개나 있어요? 4개나 있어요. 4개. 그래서 한 개일 때는 하나의 결합밖에 못하는데 4개 있으니까 4개 결합할 수 있어요. 그걸 갖다 이중결합, 단일결합, 이중결합 여기 써 있는 대로 탄소끼리 결합하여 같은 것끼리 가지러 있게 되면 단일결합, 이중결합, 삼중결합을 만들 수도 있고, 그죠? 또는 고리형 화합물, 혹은 가지달린 화합물, 비고리 화합물, 아주 다양한 종류의 화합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성질체라는 것은 물론 사춘 같은 것도 만들어낼 수 있고. 그러니까 탄소는 너무너무 다양해요. 왜? 가장 바깥쪽에 최외곽에 4개의 탄소가 있기 때문에, 4개의 탄소가 있기 때문에 그런 다양성이 있어요. 하나씩 결합할 수도 있고, 이렇게 두 개씩, 세 개씩 결합할 수도 있고. 그래서 유기화합물은 무기화합물에 비해서 그 종류의 수가 무척 많다는 거. 무척 많다는 거. 그리고 변화도 훨씬 더 많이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너무너무 다양한 인간 생활에 유익한 물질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 얘기죠. 그래서 유기화합물을 좀 더 세밀하게 분리하면 아까 얘기했듯이 구조에 따라서 분류를 하다 보면 포화탄화수소와 불포화탄화수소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지방족 화합물과 단형족 화합물을 나눌 수가 있어요. 또한 비고리 화합물과 고리 화합물을 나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분류가 여러 가지 되는 거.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작용기에 대한 분류예요. 작용기. 작용기가 뭔가라는 것은 좀 이따 배우겠지만 탄화수소의 작용기를 보면은 이중결합, 삼중결합, 혹은 그 단일결합 종류에 따라서. 두 번째 섹션은 탄소에 어떤 헤테로 원자들이 결합되어 있는가. hetero가 뭐예요? 호모와 반대 개념인데 호모는 뭐야? 동류, 동질, 호모. 여러분들 그러잖아요. 호모는 뭐야? 뭐 레즈비언도 호모죠. 혹은 호모라는 게 동성끼리 얘기하는 거예요. 동성을 의미하는 거죠. hetero는 뭐야? 이성을 얘기하는 거야. 다른 이자.
여기 뭐 펜이 없나 봐요. 펜이 없어서 그 외에 화합물을 뭐 펜이 갖고서 좀 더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예. 예. 그래서 구조에 따른 화합물이 포화와 불포화. 포화라는 얘기는 뒤에 설명하겠지만, 그리고 이 작용기에 대한 분류를 우리가 얘기할 때 보면은 첫 번째 섹션이 이렇게 탄소와 수소로만 이루어져 있는 화합물이 있습니다. 그죠? 탄소와 수소로 이루어져 있는 것은 단일 결합도 있고, 이중 결합도 있고, 삼중 결합도 있어요. 이렇게 그런 종류에 따라서 분류하는 거죠. 한편 탄소의 두 번째 헤테로 원자라는 얘기는 여기 어떠한 원자가 탄소가 아닌 거. 우리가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탄소, 질소나 산소나 플로로 같은 것들이, 즉 5족, 6족, 7족의 원소들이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carbonyl group이 포함되어져 있는 작용기에 대해서 할 겁니다. 아마 유기화학을 분류할 때 있어서 매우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작용기에 대해서 분류하는 이 분류법을 보통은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자, 탄화수소를 조금 전에 분류한 것을 이렇게 사슬을 갖고 있는 사슬형과 사슬형 갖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포화 탄화수소라는 얘기는 saturated, 배가 부르다는 얘기죠. 그래서 알킨, 알켄, 알칸이죠. 이거는 misprint인데 알칸입니다. 여러분 책에서는 알칸으로 되어 있네요. 그죠? 알칸이 되어 있고 이 단일결합으로 되어 있는, 즉 탄소와 탄소가 이렇게 단일결합되어 있는 것을 의미하고, 이것은 탄소와 탄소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에텐 구조죠. 만약에 이렇게 ball and stick 모델로 여러분들이 한번 본다면 이런 것들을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여기는 탄소와 탄소의 결합을 단일 결합을 했던 경우, 이런 경우죠. 이런 경우, 그죠? 이거는 지금 COOH, carboxylic acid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렇게 이 까만색 탄소와 이 까만색 탄소가 단일 결합되어 있는 거죠. 여기는 탄소와 수소가 단일 결합되어 있는 거고요. 한편 이중결합이 있습니다. 이중결합. 이중결합의 예가 이런 에텐 구조나 아세틸렌 구조인데 여기 이렇게 이중결합되어 있죠. 이중결합. 단일이 아니라 이렇게 결합력이 두 개가 이중으로 되어 있는 것이 이중결합이다. 그죠? 이런 것들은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좀 더 결합이 잘 깨질 수가 있어요. 그런 존재하고 고리형 화합물과 비고리형 화합물을 나눠요. 지방족 화합물과 방향족 화합물, 이렇게 탄화수소 화합물을 여러 가지 형태에 따라서 분류를 할 수가 있다. 그거죠. 그래서 우리는 유기화합물에 대해서 분류를 이런 구조에 대해서 한 거에 대한 샘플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포화탄화수소라는 얘기는 꽉 채웠다는 얘기예요. saturate 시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단일결합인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이중결합, 삼중결합은 왠지 모르게 어딘가에 꽉 채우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고로 불포화라고 표현해요. 불포화라고 여기 써있는데요. 포화, 불포화에 대한 구분을 이렇게 해낼 수 있습니다. 자, 알케인처럼 단일결합의 화합물들은 어떻게 돼 있어요? 자기가 갖고 있는 전자 4개를 꽉 채워 4개의 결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탄소는 아까 얘기한 대로 4개의 결합을 할 수가 있어요. 만족하죠? 근데 탄소가 4개의 결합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얘는 하나는 시그마 결합을 하고 하나는 파이랑 약한 결합이기 때문에 왠지 모르게 위에 불만성 하나가 나중에 잘 깨져. 여기 뭐 하나 더 들어와. 이런 정도로 불안전해서 불포화예요. 자, 이런 경우 삼중결합이죠. 결합이 얘 같은 경우 하나, 둘, 나머지 파이, 파이 두 개 있는 거는 또 결합을 어디 누군가를 하고 싶어. 얘도 불안전한 거예요. 그래서 불안전한 불포화 탄화수소입니다. 불포화. 그래서 결론적으로 탄소, 탄소 간의 결합이 단일 결합은 saturated 포화 탄화수소고, 얘처럼 탄소와 탄소의 이중결합이나 탄소와 탄소의 삼중결합이 있는 경우에는 불포화 탄화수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방족 화합물과 방향족 화합물을 구분하는 데 있어서는 어떻게 하느냐. 탄화수소인데 지방족은 글자 그대로 사슬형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에요. 그렇죠? 사슬형으로. 한편 방향족 화합물은 벤젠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벤젠이 뭐죠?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벤젠은 이런 육각형 고리로 되어 있고 이중결합과 단일결합이 번갈아 있는 것들이 벤젠 구조예요. 자, 그런 뒤에다가 이렇게 탄소 사슬로 되어 있는 것이 탄화수소 화합물인데 어떠한 작용이 알코올이다 그러면 여기에 알코올을 붙여주면 돼요. 사슬로 되어 있는 거에 알코올을 붙여주면 돼요. 이 고리형 화합물도 이 벤젠고리에 알코올을 붙여주면 페놀이라는 것이 되는 거예요. 이게 아민 화합물이 왔다 그러면 사슬에 아민이 붙어 있으면 돼요. 얘도 벤젠고리에 아민이 붙으면 돼요. 이렇게.
또한 carboxylic acid가 붙었다. 탄소 사슬에 carboxylate를 보여주면 돼요. 얘도 벤젠고리에 그러한 carboxylic acid를 붙여주면 돼요. 자, 조금 전에 봤던 이 탄화수소 화합물이 바로 COOH가 이거죠. 이게 COOH죠. 이 빨간색이 산소를 나타내는 거고, 이 하얀색이 수소를 나타내는 거고, 이 까만색이 탄소를 나타내는 겁니다. CO 이중결합이죠. 옆에 OH 붙어있죠. 이쪽은 뭐야? 탄소, 탄소예요. 탄소, 탄소. 이게 바로 전형적인 acrylic acid인데, 그죠? 이중결합에 단일결합에 COOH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ball and stick, 동그란 것이 볼이죠. 막대기로 되어 있으면 스틱이죠. 그래서 ball and stick 모델이라고 표시하는 건데, 이 carboxylic acid COOH, 이거는 이중결합, 단일결합, 이런 식의 탄화수소 화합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한편 그 비고리형 화합물이라는 얘기는 비고리형 화합물, 이렇게 사슬로 되어 있는 것이 비고리죠. 사슬로 되어 있는 거. 그럼 고리는 뭐야? 아까 얘기한 대로 이렇게 고리가 되어 있는 것은 다 고리형 화합물이에요. 고리형 화합물. 그래서 고리와 비고리는 어떻게 한다? 글자 그대로 동그랗게 고리를 말고 있으면 고리형 화합물이고, 그냥 고리로 안 되고 사슬로 되어 있으면 비고리형 화합물. 얘는 뭐야? 지그재그 사슬로 되어 있는 비고리형 화합물. 사슬형 화합물이라고 얘기하죠. 얘는 뭐야? 고리를 포함하고 있는 화합물이에요. 고리에 이런 작용기가 붙어 있는 거죠. 얘도 고리에 작용기가 붙어 있고 또 고리형 화합물. 고리도 이게 탄소가 아닌 헤테로 원자가 들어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화합물 구조가 선으로 되어 있다? 아니면 고리로 되어 있다. 그러면 탄소와 탄소의 결합은 여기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이것처럼 탄소와 탄소의 결합은 이렇게 본다면 지그재그로 되어 있죠. 지그재그, 지그재그, 그죠? 그리고 이쪽에 끝에 어떤 작용기가 붙는 거예요. 뭐가 붙었어요? 알코올이 붙었네요. OH니까, 그렇죠? 이렇게 지그재그로 되어 있고, 단일 결합인데 중간에 여기 뭐가 있어요? 이중결합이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탄화수소가 이렇게 단순하게 탄소 수소의 결합만 있다면은 반응이 떨어지죠. 근데 이렇게 중간에 이중결합이 있으면 그 자리가 바로 반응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누구든지 그 자리를 공략하겠죠. 자, 그래서 구조에 따른 탄화수소 화합물.